전 세계 수많은 리그를 돌아다니며 뛰는 외국인 선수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국에만 오면 그들의 태도가 확 달라집니다. 평소보다 더 성실해지고 더 빨리빨리 빠리빠리 경기를 뛰며 팬들에게 더 다정해지죠. 그리고 계약이 끝나 떠난 뒤에는 꼭 이런 말을 남깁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말이죠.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삼성 라이온즈에서 뛰었던 데이비드 뷰캐넌입니다. 지금 그는 대만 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치며 현지 팬들에게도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경기 후 인터뷰에서 갑자기 한국 팬들 앞에서 다시 공을 던지고 싶어요라는 고백을 합니다. 대만 무대에서 성공하고 있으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한국이 남아있었던 건데요. 과연 한국은 어떤 매력을 지닌 나라길래 떠난 외국인 선수들조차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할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을 떠났지만 마음만큼은 끝내 한국에 머물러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에이스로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외국인 투수 데이비드 뷰캐넌은 사 년간 한국에서 보내던 시간이 너무도 행복했기에 떠나는 순간부터 이미 한국이 그립다고 했는데요. 케이비오 생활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간 그는 한국에서 얻은 자신감을 안고 친정팀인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계약하며 구 년 만에 메이저리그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캠프에서의 발목 부상과 오랜 공백 탓에 성적은 부진했고 결국 팀 내 자리도 지키지 못한 채 다시 아시아행을 고민하게 됩니다. 사실 뷰캐넌의 첫 번째 선택지는 당연히 한국 복귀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구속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은 상황에서 케이비오 복귀는 어려웠고 그는 자신을 다시 단련하기 위해 대만행을 택한 거죠. 그의 주변 사람들은 그의 대만행이 결국 다시 한국에 가기 위한 준비라고 추측했는데요. 요즘 한화 이글스에서 그야말로 물 만난 고기처럼 맹활약 중인 라이언 와이스 선수 역시 한국에 오기 전 대만 리그를 거쳐 케이비오에 안착한 선수입니다. 이 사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던 데이비드 뷰캐넌은 결국 한국 복귀를 위한 징검다리로 대만행을 택한 거였죠. 사실 뷰캐넌 혼자만의 바람이 아닙니다. 그의 아내 애슐리와 아이들 역시 하루라도 빨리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있는데요. 한국은 아이 키우기에 정말 환상적인 나라입니다. 뷰캐넌 가족은 이미 한국에서 그런 삶을 사 년간 경험했고 고향 미국에 다시 돌아갔다가 대만에서 지내보니 역시 한국이 최고였구나라는 걸 몸소 깨닫고 있는 중입니다. 애슐리가 한국에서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행복한 일상은 그녀의 에스엔에스와 여러 매체를 통해 팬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었고 사실상 다른 외국인 선수 가족들에게도 적잖은 영향을 미쳤을 텐데요. 외국인 선수들이 한국에서 가족과 함께 생활하는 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특히 아이가 있다면 더더욱 신중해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애슐리를 비롯해 많은 외국인 선수 아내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국에서의 육아가 얼마나 즐겁고 안전한지 보여주면서 이제는 아예 아이를 키우기 위해 한국에 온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또 하나의 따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한화 이글스의 에이스 코디 폰세와 그의 아내 엠마가 한국에서 새로운 생명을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폰세는 지난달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더블헤더 일 차전에 선발 등판해 무려 팔 이닝 이 피안타 일 볼넷 십팔 탈삼진 무실점이라는 역대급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이 기록은 무려 삼십사 년 만에 경신된 케이비오 한 경기 최다 탈삼진 타이 기록으로 한화의 일 대 영 승리를 이끈 완벽한 투구였죠. 경기가 끝난 후 폰세는 가장 먼저 아내 엠마와 뜨겁게 포옹했습니다. 헤일리가 두 사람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겼는데요. 헤일리는 라이언 와이스의 아내로 누구보다 한국 생활을 사랑하고 즐기는 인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한국 자랑 통로로 여기는 듯 한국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죠.
I'm on a walk right now in Korea, so I thought it would be fun to share some things about Korea that I think would send an American into a coma. People just like don't steal things. Um, you can leave your wallet, your phone, whatever. If somebody forgets something, they expect it to be there when they get back. The only thing you have to worry about people stealing is your bike. Men have to serve in the military unless they get some sort of exemption, which is really, really hard to get. For instance, you'd have to get like a gold medal or some sort of crazy music award, but B T S didn't even get it. So these buttons to cross the street don't do anything. They're actually just for visually impaired people. So I was pressing them for like a year, had no idea it was doing nothing but telling me when to cross. Tell it's super safe to walk around alone, even as a woman, even late at night, early in the morning, et cetera. So I personally have loved living in Korea, but let me know if you wanna know some more facts.
폰세는 아내의 배를 살며시 감싸 안는 포즈를 취하며 곧 아빠가 될 준비가 한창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아내 없이는 이 모든 걸 해낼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딸을 임신했는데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고 조금 더 책임감을 갖게 됩니다. 아직 확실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아내가 원한 것처럼 한국에서 출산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포스트 시즌에 나가면 플레이오프 베이비가 될 것입니다라며 경기를 잘해서 한국에서 출산까지 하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의 말처럼 한국에서의 성공과 행복한 가정생활이 맞물리며 이제는 한국이 경기를 뛰러 온 나라가 아니라 인생의 가장 소중한 순간을 함께하는 곳이 된 거죠. 이렇듯 외국인 선수들에게 한국은 단순히 돈을 벌러오는 리그를 넘어 가족과 인생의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엠마는 임신 중에도 달리기를 하고 여전히 경기장에 출동하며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아기를 가져서인지 경기장에서 먹는 음식이 더욱 맛있다는 엠마. 먹방 유튜버의 자질이 엿보일 정도죠.
Every day. Not all day, every day, but every day.
매일매일 이렇게 먹고 있다면서 냉면, 피자, 제육도시락, 어묵우동, 떡볶이 같은 메뉴를 하나하나 자랑하듯 보여주는 엠마.
그 행복한 미소를 보고 있으면 당장이라도 야구장으로 달려가 그 맛있는 한 끼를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경기장에서 헤일리와 노래도 부르고 남편과 포옹도 하고 경기장 안에서 아기가 쑥쑥 크고 있는 배를 만지며 포즈를 취하기도 하죠. 경기장에 가지 않는 날에는 헤일리와 달리기를 하거나 집에서 요가를 하며 시간을 보내는 엠마는 어느 날은 쇼핑백 한가득 올리브영에서 쇼핑을 하고서 어떤 화장품들을 샀는지 자랑하기도 합니다. 원플원 바디로션, 클렌징 오일, 보스크림 등 깨알같이 자랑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미국에 있는 친구들을 위한 영상인 것 같네요. 아기의 출산을 기다리며 엠마가 특별히 준비한 것이 있는데요.
I got some cutie stuff from the team store. I wanna show you that. Look at this one. This is my first Ponce jersey. And then, baby. <laughs>
폰세의 이름과 등번호가 써있는 저지를 소개하면서 어린이 사이즈 저지를 보여줍니다. 아기용이라기보다 어린이용 사이즈로 보이지만 엠마는 태어날 아기에게 저지를 입힐 생각에 잔뜩 신나 보이는데요. 우리는 이런저런 불만을 갖고 살아가지만 다른 나라에서 살다가 한국에 와서 살아보면 정말로 한국같이 편하고 안전하고 깨끗하고 편리한 나라가 없다고 합니다. 직업상 여러 나라 다양한 도시에서 살아본 운동선수들이라면 더욱 확실하게 느끼게 되는 거죠. 한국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하며 다시 한국에 올 날을 기다리는 뷰캐넌 가족과 시월 출산을 기다리며 즐거운 매일을 보내고 있는 폰세와 엠마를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